불만 있으면 님들이 사장하던가. 런던 주민들은 어쩔 수 없이 저의 운영에 다 맡겨야 돼요.
오케이. 미니 메트로 어, 지하철 만드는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점과 점 사이를 연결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역과 역을 연결해서 지하철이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임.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라고 하지만 여기서 연결하면 안 되나요? 쓸데없이, 쓸데없이 삼 호선 개통하지 마. 잠깐만. 이거 너무 낭비야. <laughs> 너무 낭비야. 잠깐만, 이거 지워. 이 호선도 지워. 그냥 이거. 아, 두 번째 주. 당신을, 당신의 지하철을 위한 새로운 기관차가 있습니다. 열차, 터널. 알았어. 아, 뭐야, 여기 미쳤네? 연, 연결. 여기 연결. 지하철이 필요하면 필요하다고 말을 하던가. 아, 아, 이게 뭐 그런 게 있어요? 어, 여기 뭐야? 여기 너무 과포화 상태인가 봐요. 여기도 포화 상태야. 헉! 게임 종료됐어요. 본 역은 너무 혼잡해 지하철이 폐쇄 조치되었습니다. 방금 한 대가 튜토리얼이었죠? 뭐야, 런던 있고 파리 있고 뉴욕시티. 네모 애들은 바로 가. 런던 메트로 출발합니다. 뿌뿌. 자, 일단 이렇게 연결. 아, 이거 빨간색으로 하기 싫은데? 잠깐만, 잘못했어요. 노란색으로 할 거야. 자, 동그라미 애들은 동그라미, 아, 잠깐만. 동그라미랑 동그라미랑 다른 호선으로 연결시켜버리면 계속 같은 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잘못 생각했다. 아니야. 아니죠. 아, 이거 생각 잘해야 된다. 세모. 어, 이렇게 연결해줄까요? 터널 두 개 있고 객차 하나를 더 연결할 수 있네요. 네모 하나만 여기 딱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세모, 네모, 동그라미 밸런스가 아주 잘 맞고요. 또 동그라미야? 이렇게, 아, 잠깐만. 이렇게 삼 호선을 팔까? 삼 호선 팔게요.
벌써 삼 호선이야. 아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밖에 없는데 벌써 삼 호선이야. 말이 돼 이게? 여기 이렇게 너무 비효율적이다. 여기를 순환선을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를 순환선을 만들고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쪽 지역을 커버시키고 파란색으로 이쪽 지역을 커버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 계획이 이 역 하나 때문에 무너졌다 지금. 아, 이거 잠깐만요. 당신의 지하철을 위한 새로운 기관차가 있습니다. 객차 하나를 더 여기다 늘려줘서 이렇게 연결할게요. 그래, 이렇게 이렇게 원을 만들자. 이 위쪽으로 만들자. 대규야, 좋은 생각이다. 그리고 여기 너무 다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 두 개까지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만들고 얘는 여기 가운데 이렇게 파고 너는 여기서 이렇게 세 개만 일단 운행시켜. 근데 네모가 너무 부족한데요? 네모가 너무 없다. 네모역이 없어서 지금 여기 네모역 망해가고 있죠? 노란색 여기 어 노란색이 혼잡해질 예정이니까 노란색의 열차 하나 해주고요. 동그라미 또 동그라미야? 노란색으로 연결시키자. 아, 원래 계획은 여기서 이렇게 크게 가는 거였는데 이렇게 연결합시다. 이런 식으로 이쪽을 이런 식으로. 아, 점점 이상해져가. 미치겠다. 또 동그라미야. 아니 왜 동그라미가 몇 개가 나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몰라, 연결시켜. 아니 네모역이 이게 네모가 하나다 보니까 어, 세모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좋아요, 좋아요. 이게 좋은 게 맞아? 어, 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 대환장 파티 같은데요, 진짜? 그리고 생각보다 은근히 이 빨간색이 유동인구가 좀 있어요. 다 이렇게 좀 돼 있네. 아, 또 동그라미야. 몇 개야 동그라미가. 또 이런 식으로 연결. <laughs> 잠깐만. 아, 터널 너무 긴 거 아니냐 솔직히? <laughs> 아, 이거 잘못한 거 같은데요. 열차. 터널이 하나도 없다. 노선, 아, 노선도 좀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터널, 노선, 터널, 노선. 노선에 몰라. <laughs> 노선이 기차도 끌어당겨서 위치를 바꿀 수, 아, 그래요? 잠깐만, 일단 노선부터 좀 연결하고요. 예. 어, 딱 좋다. 이렇게 해서 여기랑 얘 동그라미를 연결하면 이건 너무 낭비잖아. 그쵸? 여기 세, 아, 터널이 없어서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인구 이동을 좀 해소시킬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 뭐야, 이거 오각형 뭐예요? 오각형도 있어? 어, 너무한 거 아니냐? 오각형은? <laughs> 진짜 뭐 없는 게 없네? 이러다 뭐 팔각형도 나오겠다. 양아치도 아니고 이거. 특수역이에요? 아, 특수역이야? 아, 아, 여기 파란색 지옥이다. 여기가 지옥이네. 파란색이 이게 지옥이네요, 보니까. 어, 여기 이 사람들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기차 사이가 너무 붙으면 간격 생길 때까지 잠시 정차래요. 아, 그래요? 기차 사이도 좀 띄어놔줘야겠네요. 노란색에, 와, 여기가 헬이다, 여기. 아, 여기 오각형 사람 한 명 생겼어요. 여기도 생겼어. 얘랑 여기 연결시켜주자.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아, 몰라요. 되는 대로 해봐. 그래도 이백이십팔 명이나 지금 이, 이용했다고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여기랑 이렇게 연결 못하네?
열차. 노선은 필요 없을 것 같아. 객차. 잠깐만, 다시 잘못했어요. 여기 연결 끊어야 돼요. 끊, 끊어버릴 거야. 아, 여기 연결해야 돼요. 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연결 안 해. 이렇게 할 거야. 몰라 이거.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 아, 여기 지옥이다 진짜. 여기 연결해줘야겠다. 잠깐만, 안 돼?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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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어, 뭔가 좀 바뀌었지만 그럴싸해. 그럴싸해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가는 거. 그래, 여기 터널 두 개 생겨도 괜찮을 거야. 나쁘지 않겠죠 뭐. 아, 그리고 열차를 하나 해줘야 되는데 여기가 솔직히 노선 길다. 그쵸? 뭐 거의 끝에서 끝까지 연결되니까 여기 두 개 정도 있어도 될 것 같아. 아, 뭐 이런 게 생기냐? 이거 뭐예요? 마음에 안 들게 왜 여기 생겼어? 이거 어디로 연결해야 돼? 이렇게 해줄까? 여기가 좀 은근히 많아요. 그쵸? 은근히 많으니까 객차 하나 더 붙여줄까? 아니 아니야. 이 노란색 객차를 좀 많이 살려줘야 돼. 노란색이 은근히 은근히 여기가 유동인구 많은 곳, 많은 곳들만 다녀서. 아, 근데 여기도 인구 너무 많다. 여기 어, 뭐, 어디랑 연결시켜줄까? 여기는 여기가 열차가 두 개니까, 그리고 차 두 개 있는 걸로 이동하는 게 낫겠죠? 아, 근데 제가 생각을 좀 잘못한 게 이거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하자. 여기 빨간색이 지금 헬이에요. 이 노선, 이 노선이 헬이야. 이 노선 지옥이에요. 파란색하고 이거 이렇게 연결 못하나? 못하네. 잠깐만, 여기 세모 인간들 너무 많은데요? 열차, 교차역. 역의 생산성과 환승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 이거 한번 해볼래요. 너무 궁금해. 교차역. 교차역을 여기다 해줘야지. 당연하죠? 여기 빨간색에 열차 운행 하나 더 시켜. 아, 근데 파란색도 지옥인데? 근데 파란색은 지금 여기랑 빨간색이 여기 겹쳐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을 거예요. 여기 여-, 연결시켜주고요. 여기랑 이렇게 이어주자. 그리고 안 겹쳐있다고요? 여기 겹쳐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 겹쳐, 겹쳐 있는, 아, 아, 이래야 겹쳐 있는 건가? 뭐, 어쨌든. 그죠? 아, 왜 또 생겼어? 잠깐, 이거 선이 실선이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파란색 너무 헬이다. 파란색 터지겠다. 잠깐만. 너 여기 파란색으로 운행해. 파란색으로 가자. 생각보다 이, 아, 뭐야, 또 새로운 역이 생겼어요. 어, 여기 또 이상한 역 생겼어. 별역. 아, 유별나 아주. 미치겠네 이거. 이렇게 갑시다. 노란색, 노란색 너무 심했다 이거는. 네. <laughs> 진짜. <laughs> 아무리 생각해봐도 노란색은 약간 좀 너무했다. 여기 파란색 이거 이어줘야겠다. 여기 지금 너무 이쪽 사람들 너무 이동이 힘들어 보여요. 딱 봐도 여기 지하철도 제대로 안 오는데, 미친, 여기 또 생겼어. 여기 터널 하나, 터널 하나 있어야 돼, 터널. 이쪽 사람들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연결해줄까? 필요 없을까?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자, 자. 뭐, 뭔 짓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 지옥 됐네? 열차. 노선 하나 파야 돼, 노선. 그래, 노선이 진짜 시급했어요. 어, 여기 열차 이제는 하나 더 만들어줘도 돼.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여기, 아, 갑자기 망, 아, <laughs> 잠깐만. 아, 런던! 장난하나, 런던, 진짜. 노선을 하나 더 파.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이어주는 아주 괴상한 노선 하나 파. 몰라, 씨. 마음대로 돼. 될 대로 돼. 몰라, 몰라. 초록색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아, 기차가 없어요?
아, 여기 헬 됐다. 여기 헬이다, 여기. 아, 어, 어쩌냐? 여기도 지옥이네? 아, 그럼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막 생겨요. 도시개발 그만해. 도시개발 좀 그만해봐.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얘들아. 뭔가 잘못돼가고 있어. 아니, 나 터널도 없는데. 일단 초록색은 땅굴만 파놓고 이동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아, 망했다. 여기랑 여기랑 여기 세 군데만 이어줄 수 있... 아, 시계 버튼 누르면 일시정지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네. 잠깐만요. 여기가 헬이죠. 근데 어차피 여기는 교차역이라 상관이 없어요. 환승 빨리빨리 돼. 그리고 지하철 모든 노선이 여기서 한번 멈춰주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는데, 여기 어떻게 있죠? 여기를? 빨간색은 이미 헬이거든요? 그냥 빨간색으로 묶어버려? 터널이 없어서 노란색을 여기로 이동시킬 순 없고요. 아, 이 초록색을 몰라. 몰라. <laughs> 이건 아니다. 아, 잠깐만. 이건 아무리 봐도 아니야. 야, 야, 이건 심했다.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너무 심했어. 이렇게 가자. 이거밖에 답이 없다. 이렇게. 그래, 이렇게 가자. 열차. 노선 하나 파야 돼. 아, 객차를 파자. 객차를 파서 여기다 객차 하나 더 실어주고, 이제 초록색 몇 호선이죠? 오 호선 출발합니다. 뿌뿌. 오 호선 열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야, 여기. 여기는 망했다. 여기 망했다. 어떡하냐, 이 구간 사람들. 와, 여기 또 여기 왜 생기는데요. 안 그래도 이 빨간색은 너무 긴데? 잠깐만. 여기랑 이렇게 이어주자. 그리고 너는 여기 다니지 마, 앞으로. 아, 잠깐만. 이것도 아닌데? 여기랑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 너무 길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야. 대규야, 이건 아니다. 이렇게 가자. 여기 이렇게 이동. 어, 좋았다. 좋았다.
어, 이거 이렇게 연결시켜줘. 와, 여기 아무리 교차역이어도 지옥은 지옥이네요, 여기. 헬이야. 여기도 헬됐다. 여기가 먼저 터지네. 아, 큰일 났다. 여기는 그래도 순환선이라, 아니, 교차, 교차역이라 상관이 없는데, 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다행이다. 와, 그래도, 그래도 저 좀 운행 잘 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운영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재능 있는데? 아, 또 왜 생겼는데요? 여기 뭔데, 이거? 어, 생긴 것도 몰라. 네가 운행해. 아, 진짜. 어떡할 거야? 여기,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터널 하나 있어야 돼요, 이거 솔직히. 여기랑 이거 이어줘야 돼. 근데 터널 안 나오고 계속 열차만 나와요. 노선 아니면. 아, 터널 있어야 돼, 터널. 열차를 노란색이 좀 헬이니까 여기에다가 하나 더 붙여주자. 몰라, 될 대로 돼. 노란색 열차 세 개니까 여기까지 이어줘도 상관없겠죠? 불만 있으면 님들이 사장하던가. <laughs> 아, 여기 주민들, 런던 주민들은 어쩔 수 없이 저의 운영에 다 맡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아, 파란색 망했다. 잠깐만, 파란색이 큰일 났는데? 열차 하나 제일 쓸모. 야, 너 운행하지 마. 여기로 다녀. 초록색 생각해보니까 노선이 필요가 없어. 와, 여기도 막혀? 아, 이게 바로 도시건설 <laughs> 사장 마인드라고요. 그쵸, 그쵸. 아니, 뭔가 이거 잘못됐어. 아, 잘못됐어요. 여기 열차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또 생겼어. 또 생겼어. 아, 잠깐만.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아, 노선 하나 더 생겼다. 아니야, 노선, 노선 말고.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자.
여기서 이렇게 가자. 여기서, 아, 이거 아닌데? 여기 망해가고 있네? 긴급 투입! <laughs> 잠깐만, 몰라 몰라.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래. 여기 이렇게. 아니, 일시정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긴급 투입. 아, 무슨 카드 돌려막기도 아니고. 열차. 그렇지, 열차가 필요했어. 객차 하나도 필요했어. 여기에다가 열차랑 이렇게. 아, 잠깐, 이 열차는 여기 그래도 여기 해야 되지 않겠니? 야, 여기 운행하라고. 아, 몰라, 망했어요. 아, 사장직에서 잘리겠어. 아, 망했어. 아. 게임 종료. 본 역은 너무 혼잡해 지하철이 폐쇄 조치되었습니다. 당신의 철도 오십칠 일 동안 천삼백구십삼 명의 승객이 여행했습니다. 저거 노란 거 터널 쓰고 있는 거.